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객의 발톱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건데요. 이 내용을 알고 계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어요. 키아나가 요즘 거의 다 한 구십 퍼센트는 다 자객의 발톱을 가는데, 자객의 발톱을 쓸 수 있는 키아나와 자객의 발톱을 못 쓰는 키아나는 잡을 수 있는 킬각, 상대를 잡을 수 있는 킬각의 차이가 좀 심해요. 자객의 발톱을 쓸 수 있는 키아나가 좀 더 킬각을 훨씬 잘 볼 수 있겠죠? 그래서 그나마 조금이라도 자객의 발톱을 잘 쓰실 수 있게 세 가지 정도의 팁을 드릴게요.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는 키아나가 은신을 쓰잖아요. 은신을 쓰게 되는데 자객의 발톱을 써도 은신이 풀리지 않아요. 보시면 은신이 계속 유지되고 있죠? 뭐 그래서 이렇게 은신을 쓰고 자객의 발톱으로 뒤로 붙어서 궁을 쓰는 이런 플레이가 가능하겠죠? 네, 여기서 티엠아이 점화 쓰면 풀립니다. 혹시나 모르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어서 뭐 여기서 더블 써도 풀리지 않고, 여기서 더블 써도 안 풀리고 자객의 발톱도 안 풀리지만 뭐 점화나 궁이나 Q 같은 경우는 다 풀립니다. 점멸도 안 풀립니다. 점멸, W, 자객의 발톱 이 세 개가 풀리지 않습니다. 은신 상태일 땐. 그리고 이제 멀리 있는 대상을 노릴 때 미니언을 타면서 킬각을 노리잖아요. 이게 미니언이라 치면 이런 식으로 킬각을 보는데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이때 자객의 발톱을 쓸 때 이 친구를 대상으로 놓고 그 다음 바로 이 친구를 광, 이로 광클 해줘야 돼요. 그래야 부드럽게 나가거든요. 잘 보시면은 이렇게 있다 가정하에 보시면 자객의 발톱을 이쪽 대상에 도착했을 때 이를 누르는 게 아니라 가기 전부터 광클하고 있는 거예요. 이렇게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쪽 친구 도착하기 전에 이쪽을 계속 광클하고 있는 거예요. 이렇게 해야 최대한 빨리 나가거든요. 여기 도착하고 이큐 하면 좀 느리겠죠? 최대한 광클해주는 거예요. 거리가 잘 멀어서 안 보이는데 만약에 친구가 좀 가깝다 치면은 좀 차이가 크거든요. 가까울 때는 이거보다는. 왜냐면은 날아가다가 만약에 이쯤이 이 거리가 되잖아요. 여쯤에는 이 거리가 되니까 날아가다가 발차기를 날리거든요. 그러니까 도착해서 쓰는 게 아니라 날아가는 도중에 이를 써버려요. 보시면 자객의 발톱 효과가 안 들어갔죠? 자객의 발톱 효과가 이렇게 나오잖아요. 이렇게 이 대상과 가까운 대상이면은 이런 식으로 자객의 발톱 효과도 안 남고 그냥 거쳐가는 대상이 되는 거예요. 그럼 좀 더 부드럽게 빨리 나갈 수 있겠죠?
최대한 누른 다음에 빠르게 광클 해줘야 돼요. 이게 부드럽게 나가는 것과 삐걱삐걱 나가는 거의 차이가 좀 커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상대가 반응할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냥 바로 이렇게 날려버리면은 차이가 크거든요. 그거를 좀 알아두셔야 돼요. 이게 좀 핵심이에요. 설명은 되게 쉽죠? 어, 안 어려워 보이는데? 할 수 있겠는데 했는데, 네, 안 어려워요. 안 어려운데 이걸 할 줄 아는 게 중요해요. 엄청 쉬운 건데 다 아실 테지만 그래도 한번 말씀드려봤어요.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이제 그러니까 fake moving. Fake moving이 뭐냐? 일부러 상대를 최대한 앞으로 빼오기 위해 제가 뒷무빙을 치는 거예요. 일부러 빼는 척. 그냥 쉽게 말하면 빼는 척이죠. 빼는 척을 하다가 이렇게 확 들어가는 거야. 이거는 제가 자료 화면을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이 뒤로 빼는 척이 핵심이거든요. 이렇게 대놓고 앞으로 가면은 상대도 어, 얘 나 잡으러 온다, 얘 나 킬각인가 보다 하면서 뒤로 빼는데, 빼는 척 하다가 미니언 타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상대도 반응하기 힘들거든요.
어디 나처럼 완벽한 사람 좀 없나?
이번 영상은 이게 답니다. 되게 간단하죠? 쉽고 이 세 개만 알고 있어도 그래도 자객의 발톱으로 킬각을 볼 때, 자객의 발톱을 사용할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조금이라도. 세 가지를 숙지하셨으면 좋겠어요. 네. 키아나가 솔직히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지금 자객의 발톱과 가장 잘 맞는 암살자라 생각해서 어떻게 보면 자객의 발톱 수혜자죠. 그러니까 자객의 발톱을 무조건 자객의 발톱 가세요 이건 아니지만 자객의 발톱을 쓸 줄 알아야 다른 템들은 못 보는 킬각을 볼 수 있으니까 이렇게 자객의 발톱을 쉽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.